아이고, 하하하하.
아이고, 안녕하세요.
아유, 안녕하십니까.
어떻게 여기 이렇게 게스트 때문에 이런 데 잡았나 원래는.
<laughs> 아, 예.
<laughs> 그러면 좀 나이가 어떻게 돼요?
올해 칠십구 년생이에요. 팔십구 년생.
저는 이제 팔십구 년생.
그때도 한번 놀란 것 같은데
네.
그죠, 그죠, 그죠?
팔십구라 그래가지고.
나이 듣고 깜짝 한번 놀라셨던 것 같은데.
예. 맞아요, 맞아요.
어, 팔십구 년생.
예. 아이, 뭐 익숙합니다.
마음껏 드세요. 우리 우리 협찬 받았어.
아, 예, 감사합니다. 오늘
아, 오늘 고깃집에 앉아 드시죠.
그러게요. 아, 예,
네, 드시죠, 드시죠.
앉아 드시죠.
예, 예. 오늘 뭐 저희 양껏 먹으면 좀 무서워요.
어이구.
그냥 몇 판은 구울 텐데.
어.
저 낙차.
아이고, 이거 하면 나중에 안 때려도 돼. 안 때려.
반갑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. 아유, 진짜
아니, 뭐 어떤 사연을 올리신 거예요?
대한민국에서 큰 사람으로 산다라는 거는 되게 여러 가지 고충이 많잖아요.
음. 맞아, 맞아, 맞아.
고...
한 백이십?
백십삼 킬로그램 지금.
오늘은 백삼십구 정도 나왔어요.
무슨 백삼십구요?
어, 저희 둘이 버스를 타면은
예.
어.
같이 못 앉아요. 어, 어,
한 명 튀어나와 있지. 어, 어.
예.
지하철을 타도 같이 옆에는 잘 안 앉아요. 어,
아, 나도 예전에 민경이랑
네.
아.
서울역에서 그 엘리베이터를 타서 주차장 가는 엘리베이터. 우리가 제일 먼저 탔거든. 우리가 제일 먼저 타서 구석에 있는데 계속 계속 들어와요. 사람들이 줄 서서 타가지고 삐 하고 만 원 뜨는데 약속한 것처럼 우리를 딱 쳐다보는 거야.
어, 어, 어. 아.
비행기에서도 이코노미 타면 괜히 눈치 보여.
그렇죠. 아, 우린 눈치 보여요, 되게.
예.
아, 저 같은 경우 이번에 창가 쪽에 갔는데도
거든요.
이번에 진짜 이, 이, 이렇게 붙어갔어.
이러고 갔다니까. 이, 이러고
그럼 그럼.
이렇게 이렇게 붙어갔어.
갔어, 이러고 갔어, 이러고 갔어.
이렇게.
맛있는녀석들 해외 갈 때 그림 재밌으라고 네 명을 붙여놓는다니까 거기다가. 사실 네. 이 옷도 헐렁하게 안 입어.
그렇죠.
음. 타이트하게 입고 배가 좀 나와도.
클, 클수록 헐렁하게 입으면 안 돼요.
근데 맞아, 절대 그러면 가만히 있으면 배가 이만큼 나오는데 걸어 다닐 땐 힘을 약간 줘 이게.
어, 절대 안 돼.
음.
어.
<laughs> 아랫배가 조금이라도 들어가거든.
아, 조금이라도.
어.
그렇지, 그렇지.
어.
항상 이게.
민상형이 그랬거든.
아, 진짜?
비만이 전염이라고.
응, 전염돼, 맞아.
내 매니저들이 기본적으로 한 육 개월 같이 다니면 십오 킬로그램까지 쭉쭉 쪄요.
아.
얼마 전에 건강검진 했거든요.
어.
내시경 하려면 먹고 다 빼잖아요.
아.
사 킬로그램가 빠집니다. 사 킬로그램가.
나 육 킬로그램 빠졌다.
아, 육 킬로그램!
그거를 방송 때문에 한 거야. 방송 때문에 그거를 공복자들 그거 하는데 또 어떻게 하다가 사십팔 시간을 굶은 거야.
아유. 정복자들.
이거를.
그러니까 이게 일반인들이랑 단위가 달라.
사십팔 시간. 단위가 다르죠.
야, 쭉쭉 이틀 만에 육 킬로그램가 쭉 그냥 그냥.
예. 빼고선 느낀 건데 안 먹어야 빠집디다.
응.
안 먹어야 빠집디다 진짜.
내가 가끔 뚱뚱하다는 거에 대한 어떤 뭐 그게 없었어요. 나의 콤플렉스도 아니었고. 왜냐면 어?
음.
나는 그냥 맘 먹고 툭 빼면 쑥 빠질걸? 뭐 이거였거든.
그게 진짜 위험한 겁니다.
진짜 위험해.
그게 진짜 위험한 거예요.
그거를 그 당시에 네 가지 할 때 느낀 거지. 어렸을 때 운동도 했고 이러니까 맘 먹고 한번 해봤어. 안 돼. 이건 안 되더라고요. 촬영 그 다이어트 하는 그 기간인데도. 야, 근데 마지막에 피디한테 둘이 술 한잔 먹다 내가 살 빼는 게 네 인생에 그렇게 중요하냐 이 새끼야. 내가 내가 피디한테 그랬다니까. 보쌈 먹다 이게 언젠간 빠질 거라는 그 자꾸 신기루만 보고 있었던 거지. 인지를 딱 하고 나니까 약간 소심해지고 조금 뭐 할 때 아 좀 조심하게 되고 뭐 그러다 이제 네 가지를 한 거지.
그렇지, 그렇지.
사실 뭐 그냥 뭐 그 그때 김결이 그냥 형 뚱뚱한 걸로 하나 해줘. 근데 그것도 사실 하기 싫어서 뚱뚱한 걸로 개그하는 게 싫은 거야 이제는. 그때 네 가지 할 때 댓글에 누가 보여주더라고. 그런 게 되게 많았어. 뚱뚱했는데 이 코너 보면서 자신감 많이 얻었다. 어, 뚱 그렇지.
아. 그게 사실 저도 지금 전에 연애하기 뭐 저 지난주에 이제 시작했지만 다가가면서도 생각이 항상은 있어요.
어, 어, 음, 음, 그치, 그치, 그치.
나는 크고 무서운 사람으로 보일 수 있는 거니까.
친해지고 나면은 되게 의외라는 반응을 많이 보이는 거야.
맞아.
어.
그 의외라는 반응을 많이 한다는 거는 선입견이 강했다는 거거든,
그렇지, 그렇지.
맞아요.
이게.
음.
어.
이 사람은 덩치가 크니까, 인상이 세 보이니까 되게 무서울 거야 라고 했는데 실제로 덩치 큰 사람 중에 부드러운 사람 되게 많거든요.
음, 맞아, 맞아. 대부분, 음, 괴팍하고 이러려면 그런 사람은 살이 찔 수가 없어.
무서운 사람 많이 없어. 맞아요.
살이 찔 수가 없다니까.
그 말이 맞네. 맞네, 맞네.
그지? 보이는 것마다 이 새끼들이 이거 다 마음에 안 들고 이러면은 살이 찔 수가 없다니까.
음. 찔 수가 없죠.
사람이 마음이 편하고. 형님은 지금 연애 안 하, 지금 안 하시고.
소주 한 병 더 시켜봐. 네, 저는 이제 작년에 헤어져서 아니, 그런 게 있잖아요. 그러니까 덩치 큰 사람이라는 게 뭐랄까 누군가를 좋아하기에 되게 조심스러운 게 있잖아요. 그러니까 젊었을 때는 조그만 일에도 사랑이 피어나잖아요.
있잖아. 어, 어.
어머, 저 친구가 나랑 식성이 너무 잘 맞아.
맞아.
어, 이럴 때 사랑이 피어나고.
맞아, 맞아. 어, 쟤도 그 노래 안 해?
그치.
나만 하는 줄 알아.
어, 어, 그렇지, 그렇지.
그렇지.
이런 데서 그냥 빡이잖아.
어. 아이고. 덩치가 커진 뒤에 연애는 내가 누군가를 그러니까 만나야겠다라는 생각이 잘 안 드는 거예요. 그러니까 결혼에 대한 압박도 되게 많잖아요.
예.
정말 좋은 사람이 생기고 서로 간의 공감대가 잘 형성이 되고 서로 간에 같이 살아도 되겠다라는 이런 믿음이 생겼을 때 결혼을 한다라면 정말 축복스러운 일이겠지만 결혼이라는 걸 위해서 누군가를 만나고 싶진 않은 거죠.
그죠. 맞아, 맞아. 근데 그거 그냥 형님 나이 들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아,
내가 뚱뚱한 거랑 관리 상관이 없는데?
그래, 그런 거
아,
왜냐면은 어, 어, 아니 뭐 그냥 이제 그냥 겁이 나는 거지.
같아. 맞아.
마흔 하나라서.
아니 겁이 나진 않아요. 겁이 나진 않은데.
아, 그래요?
어.
이게 매니아가 있어요.
네.
매니아가 있다니까.
아.
문세윤도 결혼하고 저도 결혼했잖아요.
그러네.
뭘 좀 아는 여자들이 큰 사람을 좋아해요.
아,
아.
확실히 우리는 뭐 그 어, 뚫고 나오는 매력이 있다는 거죠.
매니아층을 노려야 돼. <laughs>
이 푸근함, 배 위에서 이렇게 기대, 여기 기대 자고, 어?
아, 그럼, 그럼, 그럼. 그럼, 그럼.
이거는 일반 사람과 결혼을 하면 못 느낀대.
주말에 편히 있다가 그 사람 위에 여자분이 이렇게 올라타서 이렇게 누워 있으면 그 어디 편해.
응. 그렇지. 응.
우리는 아무렇지도 않잖아요.
여기가 갈비가 걸리면 아프다고.
그치.
뭐 이게 진짜 야
아늑하죠.
아.
이렇게 하고 영화 한 편 때린다.
그럼 그럼.
여기 올라가서 이렇게 하고 영화 한 편 때리는 거야.
그럼 그럼 그럼.
그건 같아요. 우리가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건강하게 오래 맛있게 먹으면서 살면 우리는 행복한 거야.
아, 예.
그리고 내가 크고 뭐 뚱뚱하고 이게 전혀 콤플렉스가 아니라고.
맞습니다, 맞습니다.
저는 수영장을 다니거든요. 수-, 거기서 꼭 딱! 딱 스판 딱 입고 그거 하나 딱, 딱 입고 하거든요. 당당하게. 예전에는 수영장을 못 갔지.
그래. 이게 유년 시절부터 해갖고 다들 뚱뚱했던 사람들은 다 그게 이제 남한테 내 몸을 보여주기가 부끄러운.
어. 아, 굉, 아, 부끄러운 거지.
저도 근데 지금 살을 좀 빼긴 했지만 튼살 다 있거든요.
굉장히 부끄러운 거지. 아, 그치. 오늘 베트남에 휴가 가는데 내가 볼 때는 남미야. 쿠바 아저씨 같아. 배가 이만하고 막, 막 살 막 다 이렇게 했는데 진짜 요만한 빨간 삼각 반스만 딱 입고 해변을 너무 신나게 돌아다니는 거야.
음,
그 사람은 그게 부끄러운 게 아니야. 나는 나야.
자유롭구나, 되게.
그리고 쫙 해변을 즐기는 거지. 아, 그때 그거 보고 당당해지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
그렇죠.
어.
이 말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. 나는 나야.
당당해져야 나는 나야.
나는 나야.
음, 난 난데 뭐 왜?
맞아, 나는 나야.
이거지. 내가 이럴 줄 알았으면 민상이 형도 데리고 왔어야 돼.
아, 아 근데 진짜 진짜 좋은 친구가 되고.
돼지들 다 데리고 왔어야 돼.